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구절은 두려움을 내쫓는 사랑의 힘에 대해 말해주며 우리 신앙생활에서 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과 의미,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쓴 편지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사랑으로 정의하는 맥락에서 등장합니다. 요한일서 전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절대적인지, 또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떤 자유와 확신을 주는지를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특히 4장 18절은 두려움이라는 감정과 사랑이 어떻게 반대되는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먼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라는 문장을 살펴봅시다. 인간은 죄의식이나 불확실한 미래, 그리고 불완전한 자기 자신에 대한 불안 등으로 인해 종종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 두려움은 하나님의 심판이나 버림을 염려하는 마음에서 오기도 하고 세상의 여러 위험과 문제를 생각하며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는 완전한 사랑은 이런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다고 요한은 말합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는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제대로 깨달을 때 두려움이 설 자리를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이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고 죄책감과 정죄에서 해방시키며 설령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잘못이나 연약함을 능가하는 은혜를 제공하시는 사랑이지요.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는 부분은 우리가 두려움 속에 머물면 그 자체가 고통스러운 형벌처럼 우리를 짓누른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죄나 실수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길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혹시 자신을 벌하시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만 머물면 실제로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용서와 사랑을 선포하셨는데도 정작 본인은 두려움 때문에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태도를 구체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예배나 기도 시간에 하나님, 제게는 여전히 많은 두려움이 있지만 주님의 완전한 사랑이 그것을 내쫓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제 마음이 이 사랑을 더 깊이 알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솔직히 고백해 보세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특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 두려움을 줄이고 평안을 얻게 됩니다. 둘째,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내가 망하길 원하시지 않는다 라는 사실을 떠올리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사고나 재정 파탄, 관계 파탄 등 다양한 문제를 직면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찾는 여유가 생깁니다. 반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시야가 좁아져 해결책이 보이지 않게 되지요. 셋째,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는 표현을 통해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할 때 두려움이 커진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영적 성숙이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느 정도 알고는 있지만 아직 충분히 체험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교회와 공동체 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고 용서와 섬김을 실천하며 우리가 받은 사랑을 더욱 실제적으로 체감할 수 있지요. 넷째, 이 말씀은 대인관계에도 적용됩니다. 가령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거나 갈등이 있는 사람과 화해하고 싶지만 거절당할까 두려워서 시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사실을 붙들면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가 생깁니다. 혹시 거절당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 가치는 변하지 않음을 알기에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절이 우리에게 전하는 큰 메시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면 삶의 여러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우리가 완전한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불안으로부터 자유를 조금씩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두려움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줄어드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다는 고백을 반복하며 마음을 다잡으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요한일서 4장 18절과 함께 종종 언급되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라는 메시지가 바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정말로 믿고 의지할 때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여러 공포와 불안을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다시금 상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의 진리 안에 거할 때 두려움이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는 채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